재호의 내일로 가는 밤. 안녕하세요. 재호의 내일로 가는 밤 23번째 밤이 왔습니다. 날씨가 이상합니다. 우리나라 중부 지역에는 비가 엄청 내리는데 남부 지역에는 비가 안 내려서 담수량이 최저라고 하네요. 이거 뭐 흑호의 해라서 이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안 좋은 일들이 정말 많네요. 전쟁에, 질병에, 이상기후에. 이게 또 우리나라 일만 아니고 전 세계적인 일이라서 물가도 덩달아 같이 올라가 우리의 주머니는 점점 줄어들고 큰일입니다. 진짜. 재호의 내일로 가는 밤에 밤손님들은 잘 견뎌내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버티고 견디는 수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이라도 편안한 밤 되시라. 오늘은 동화 한 편 준비해봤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장난감 병정. 옛날 옛적 어느 마을에 25개의 장난감 병정이 있었어요. 주석 숟가락으로 만든 병정들은 마치 형제처럼 지냈죠. 그들은 모두 붉고 푸른 멋진 군복을 입고 어깨에는 긴 총을 메고는 항상 늠름하게 앞을 바라보면서 서 있었답니다. 어느 날 장난감 병정들은 포장지에 이쁘게 싸여 소년의 생일 선물이 되었어요. 장난감 병정이다. 소년은 장난감 병정들을 보고 기뻐했지요.
책상 위에 25개의 병정들을 쭉 세워 놓았답니다. 병정들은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 한 장난감 병정만 달랐어요. 다리가 하나 없었던 거였지요. 주석 숟가락이 모자라 다리 한 짝을 만들지 못해 외다리 병정이 되었답니다. 책상에는 장난감 병정들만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다른 장난감들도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아름답고 눈에 띄는 것은 종이로 만든 예쁜 성이었죠. 종이성 앞에는 거울로 된 호수가 있었고 호수 주위에는 빽빽하게 늘어선 종이로 만든 나무와 거울, 호수 위에는 밀랍으로 된 백조가 떠 있었어요. 그리고 성 안에는 창문으로 많은 방이 보였고 그 중간에 작은 소녀 인형이 있었죠. 작은 소녀 인형은 아름다운 파란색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발레하듯 다리를 하나 높게 들고 있었어요. 외다리 장난감 병정이 보는 높이에서는 마치 소녀 인형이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보였답니다. 저 이쁜 소녀는 나처럼 다리가 하나네. 소녀가 내 신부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귀족처럼 성에 살잖아. 나를 만나줄까? 평소에 25명의 병정들과 같이 상자 안에서 사는 외다리 병정은 귀족처럼 보이는 소녀 인형을 혼자 좋아하게 되었어요. 저녁이 되자 병정들은 소년의 손에 의해 상자에 갇혔어요. 다른 장난감들은 소년이 사라지자 자기네끼리 무도회를 열며 놀았지요. 상자 틈새로 병정들은 무도회를 부러운 듯 바라보았어요. 그러나 외다리 병정은 무도회에는 아랑곳 않고 소녀 인형이 있는 곳만 계속 바라보고 있었답니다.
밤 12시 시계종이 치자 병정들이 갇혀있는 상자 옆 담배통에서 담배가 아닌 검은색 작은 도깨비가 튀어나왔어요. 도깨비는 상자 안에서 소녀 인형을 바라보고 있는 외다리 병정을 향해서 비웃듯 말했어요. 외다리 병정, 네 것이 아닌 것을 갖고 싶어 하지 마. 네가 무슨 상관이야. 이것 봐라. 두고 보자. 다음날 아침 소녀는 병정들을 깨끗이 씻겨서 말린 다음 창가에 올려다 놨어요. 그런데 도깨비의 짓이었는지 모르지만 바람이 불어 외다리 병정만이 길거리로 떨어지고 말았답니다. 소녀는 그 광경을 보고 서둘러 밖으로 나가서 외다리 병정을 찾아봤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외다리 병정은 돌 사이에 거꾸로 끼워져 있었죠. 다리를 버둥거렸지만 버둥거릴수록 돌 사이로 점점 더 들어가 버렸답니다. 얼마 후 비가 내렸어요. 소녀는 병정을 찾다가 비가 와서 포기를 하고 집으로 들어가 버렸죠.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기 시작했고 곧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퍼부어댔답니다. 외다리 병정은 불어버린 물에 쓸려 나왔죠. 물에 이리저리 쓸려가던 외다리 병정은 지나가던 두 아이의 눈에 띄었어요. 장난감 병정이야. 비가 많이 오니까 우리 배에 태워보자. 두 아이는 신문지를 주워서 종이 배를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외다리 병정을 태워 도랑에 띄워 보냈죠. 두 아이들은 신나서 손바닥을 치며 외다리 병정이 탄 배를 쫓아갔지만 비가 너무 많이 내려 물살이 거세고 빨라졌어요. 결국 외다리 병정이 탄 배는 하수구로 빨려 들어가 버렸죠.
외다리 병정은 어두컴컴한 하수구 안을 종이배를 타고 가고 있었답니다. 너무 어두워 덜컥 겁이 났지만 소녀 인형을 생각하며 무서움을 달랬죠. 그때 외다리 병정 앞에 큰 시궁쥐가 나타났어요. 통행증 내놔라. 어서. 외다리 병정은 도깨비에게 대꾸해서 자신이 이렇게 된 것이라 생각을 하고 아무런 대꾸를 하지 않은 채 총을 더욱더 단단히 거머쥐었답니다. 물살은 더욱더 거세졌고 시궁쥐는 종이배를 못 가게 막으려고 했지만 너무 빨라 막을 수가 없었어요. 거기서 통행세를 내라고. 점점 시궁쥐의 목소리는 멀어져만 갔어요. 하지만 시궁쥐보다 더욱더 외다리 병정을 무섭게 한 것은 하수구가 끝나는 곳에서 시끄럽게 들려오는 물 떨어지는 소리였죠. 결국 외다리 병정은 하수구에서 강으로 떨어졌죠. 외다리 병정을 태운 종이배는 산산조각이 나버렸답니다. 외다리 병정은 물속 깊이 가라앉아 버렸죠. 그 순간 커다란 물고기가 외다리 병정을 삼켜버렸어요. 외다리 병정은 두 눈을 질끈 감고 물고기 배 안에서 소녀 인형을 생각하면서 견뎠죠. 얼마가 지난 후 외다리 병정 눈에 빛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는 외다리 병정을 삼켰던 물고기가 사람들한테 잡혀서 요리가 되고 있었던 거였답니다. 물고기의 배를 가른 사람은 외다리 병정을 보고는 깨끗이 씻었어요. 다 씻은 외다리 병정은 어느 방 안으로 들어갔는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원래 외다리 병정이 살았던 바로 그 집이었던 거였답니다. 와, 장난감 병정이 다시 돌아왔어. 집안에서는 소년의 생일이었는지 아이들이 가득했어요. 아이들은 돌아온 외다리 병정이 신기했는지 장난감 병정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놀이를 시작했지요.
얘들아, 밥 먹자. 소년의 어머니는 아이들을 불렀고 아이들은 놀이를 멈추고 밥을 먹으러 식당으로 갔답니다. 외다리 병정은 춤추는 소녀 인형을 보기 위해 고개를 올려봤죠. 한참을 소녀 인형을 바라보던 외다리 병정을 향해 담뱃갑에 있던 도깨비가 소리쳤어요. 네 것이 아닌걸. 가지고 싶어 하지 말랬지. 도깨비가 소리친 후 방문이 열리더니 아이 하나가 외다리 병정을 들고 난로 안에 불타는 장작 속으로 던졌어요. 활활 타오르는 장작 안에서 외다리 병정은 점점 녹아갔지요. 외다리 병정은 불의 뜨거움을 참으며 자기가 사랑하던 춤추는 소녀 인형을 쳐다봤어요. 이것이 마지막인 것처럼 눈으로 춤추는 소녀 인형을 넣어두려고 필사적이었답니다. 그런데 소녀 인형도 외다리 병정을 쳐다보고 있었어요. 둘은 그렇게 한동안 서로를 바라보았죠. 그때 방의 창문이 벌컥 열리더니 종이로 만들어진 춤추는 소녀 인형을 날려버렸어요. 소녀 인형은 하늘에서 내리는 하얀 눈처럼 외다리 병정 위로 떨어졌죠. 다음 날 난로 안을 하녀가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난로 안에는 외다리 병정이 녹아버린 듯한 하트 모양의 주석 덩어리와 춤추는 소녀 인형이 하고 있었던 까맣게 타버린 금박 장미만이 남아 있었답니다. 잘 들으셨나요? 어떠셨어요? 혹시 나루토란 만화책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기에 이런 대사가 있죠. 모든 사람이 인정해주는 호카게란 이름을 물려받기 위해선 절대로 지름길 같은 건 없어. 멋있어서 마음속에 새기고 있었던 대사입니다.
인생을 잘 살기 위해서는 지름길 따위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름길로 간다면 어떻게든 세상은 그 지름길에 대한 보상을 받으려고 하더라고요. 지름길 없이 전 솔로로드를 견디고 있는데 이 길 끝에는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2022년 모든 악재를 견디고 솔로로드도 지키고 지름길 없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보겠습니다. 그 길 끝에는 빛이 있으리라. 저 장난감 병정처럼 타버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밤 손님들의 앞에 빛이 찬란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나루토를 못 보신 분들 한번 찾아서 보세요. 재밌고 마음속에 이 불끈불끈 솟아오르는 무엇인가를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재호의 내일로 가는 밤 문을 닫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더 듣고 싶다면 알림 설정 부탁해요.